자, 그럼 우리 바바도 뽀뽀 한번 하고 집에 갑시다. 자, 뽀뽀.
오, 너무 좋아하는 뭐라고 한 거예요?
바바. 그만하라고 한 것 같은데.
아, 네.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오늘 또 양박사가 특별한 제보를 받고 여기 일본까지 왔는데, 아, 그 바퀴벌레 대왕바퀴와 사는 남자가 있다고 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인 것 같다. 이게 뭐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자고 계시네.
바바.
이거 뭐야? 아, 이거 장난감이구나. 선생님, 저기요.
응?
아, 여기 그 바퀴벌레와 같이 사는 남자, 대왕 바퀴벌레랑 같이 산다고 하는 남자를 찾아왔는데, 이거 뭐야? 에이, 이거 그냥 장난감이네. 움직이지도 않네. 선생님, 이거는
바바! 키키! 바퀴!
갑자기. 아니, 제가 오늘 제보를 듣고 여기 먼 일본까지 왔는데 바퀴벌레, 대왕 바퀴벌레랑 같이 산다면서요. 어디 있어요 도대체? 이건 장난감이잖아요, 이거는.
피디 양반.
네.
내가 뭐 장난감 키우겠어요?
에? 이게 진짜라고요?
움직이게 해볼게.
에? 아니, 그리고 이게 바퀴벌레랑 침대에서 같이 자는 게 뭐지?
일단 장난감인지 진짜 바퀴벌레인지 한번 봅시다.
네, 보여주세요. 아니, 이거는 매 부를 때 내는 소리 아니에요? 아니, 안 움직이잖아요.
일로 와.
오, 움직인다. 오, 진짜였어.
자, 드디어 잠에서 깼습니다. 우리 바바.
아니, 진짜 바퀴벌레예요?
진짜 바퀴벌레죠.
와, 미쳤다.
이름은 바바.
에? 바바? 왜 이름이 바바예요?
바퀴의 바자를 따서 바바입니다.
혹시 같이 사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한 1년 정도 됐어요.
아, 1년 정도. 근데 이 생김새를 보니까 장수풍뎅이 뿔 같네.
자, 그리고 이 바바가 멀리서 왔어.
에?
그 아프리카에 외딴 섬이 하나 있어요.
아, 오.
마다가스카르라고. 거기서 온 휘파람 바퀴벌레라고 하는 종입니다.
아, 바바.
그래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움직인다. 응.
소리를 내가 이 마이크로 하나, 둘, 셋.
와,
휘파람, 저처럼 휘파람 불죠.
거의 쥐. 소리도 엄청 큽니다. 크기만큼이나.
자, 소통해 볼게요.
지금 혹시 바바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눈부시대.
아, 여자친구 보여달라고 뭐 그런 느낌인가?
자, 우리 바바 옆모습 잘생긴 거 한번 찍어주세요.
와, 바바. 수염도 멋지네.
그리고 이 바바는 남자계, 여자계?
응. 이 친구는 소리 내는 거 보니까 암컷 같은데?
수컷입니다.
에?
남자입니다, 남자.
그 뭐 장기 같은 게 있나요, 여자친구?
장기는 이제 어깨에 올라와서 저와 함께 지내는 거죠.
응. 에? 어깨 올린다고요?
바바 일로 오세요.
오, 진짜네?
자, 이렇게 어깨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짜 큽니다. 와, 바바가 어깨에 올라가니까 되게 평온한 감정을 드네요. 어때요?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팔굽혀펴기 한번 해볼게요.
에? 바퀴벌레와 팔굽혀펴기요?
자, 팔굽혀펴기.
와, 지금 같이 운동을 합니다.
자, 또 운동 즐깁니다, 제가.
와, 자, 여러분들.
바퀴벌레랑. 지금 네, 바퀴벌레가 등 위에 있으면 한 10kg 올라간 거거든요.
네.
한번 해볼게요.
지금 대왕 바퀴벌레와 갑자기 팔굽혀펴기 운동을 합니다.
자, 하나의 바, 둘의 키입니다. <laughs> 잠깐.
근데 지금 바바가 <laughs> 엉덩이 쪽으로 왔는데요?
네. 자, 바바에 가자! 바! 퀴!
귀, 바.
바! 퀴!
와, 지금 대단합니다.
바! 퀴!
지금 바바가 허벅지에 타고 내려가고 있는데 가만 놔둘까요?
네, 하나 더 해볼까요?
네.
바! 키! 아, 다 했다.
잠시만요. 그대로 계세요. 아, 지금 허벅지에 붙어 있어가지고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어나 볼게. 아.
아, 이렇게 운동을 즐기는 거예요, 같이?
그렇죠.
와.
그리고 실제로는 바퀴가 마다가스카르에서 나무에 살아요.
네.
나무 속에.
아.
그래서 이렇게 잘 붙어 있죠.
아니, 바퀴벌레라고 생각했을 때는 빨리 도망가고 그러잖아요, 사람한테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바바 이 친구는 상당히 말을 잘 듣네요.
아, 근데 사실 이 바바가 여자친구가 있어.
에?
여자친구.
한 마리 더 있다는 거예요?
아, 여자친구 있어요.
아, 이게 바바 집이에요?
바바지. 자, 바바 여자친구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차.
응? 뭐야?
부끄러워하잖아, 지금. 내가 어제 얘기해줬거든요. 카메라 촬영 온다고. 좀 부끄러워해.
한숨 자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여자친구의 이름 뭔가요?
키키.
예?
키키.
한번 얼굴 보여주세요, 키키.
키키야.
자, 지금 바퀴벌레 대왕바퀴 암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키는 좀 더 순해요. 암컷이라서 소리도 잘 안 내죠.
어? 키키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퀴 모습이랑 비슷한데 이 친구는 좀 다르네요?
키키는 암컷이라서 뿔이 없어.
와, 와,
자, 바바는 뿔이 있죠?
네.
얼굴에 보면, 머리 쪽에 보면 뿔이 있는데 키키는 뿔이 없어.
아, 그러네요. 와, 키키가 좀 더 작네.
좀 더 작고 좀 더 순합니다.
근데 왜 이름이 키키죠?
보고 있으면 너무 재밌어가지고 행복해가지고 키키입니다. 키키키키키 한다고 해서. 자, 그리고 바퀴의 머리는 굉장히 작아요.
그러네.
그리고 밑에 숨어 있어요.
우와, 숨어 있었다. 이제 얼굴을 보여주네.
그쵸. 그리고 이 바바는 마다가스카르 휘파람 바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갑옷 바퀴랑 비슷한 습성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곤충 알 낳잖아요.
네.
이 친구들은 새끼를 낳아요.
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바바와 키키를 위해서 제가 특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밥도 먹어요?
밥을 맛있게 먹죠 또. 지금 내가 특식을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
뭐지? 파인애플을 먹어요?
키위도 있어.
야, 사람보다 잘 먹네요, 바퀴벌레. 아니, 원래 바퀴벌레는 이런 곳에 막 나와가지고 혼자 먹는데, 저 지금 대왕 바퀴를 위해서 막 음식까지 차려주고 있습니다.
양보했어. 자, 바바 키키 밥 먹자. 마음에 들 거예요. 바바 키키 밥 먹자. 배고팠지? 먹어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키키가 얼굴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키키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파인애플을 먹네.
어휴,
어디가? 키키야, 밥 먹어야지. 자, 그럼 바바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어.
지금 바바한테 바로 지금 식사를 주네요.
야,
바바는 먹습니다. 바바가
바바야, 식성 한번 보여줘. 제가 내려볼게요. 키키, 키키, 밥 먹자. 여기 남자친구 있어.
지금, 자, 지금, 바바가 먹는다.
그리고 굉장히 먹어, 먹어?
응, 아닌가?
흥미는 있는데 지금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좀 부끄럽나 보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바랑 키키랑 밥 먹을 때 저도 하나씩 먹습니다. 이렇게
저기 아까 거기 위로 올라갔는데요?
깨끗해요.
에?
바바랑 키키는 굉장히 깨끗한 바퀴벌레.
아, 이렇게 얌전할 줄 몰랐네요. 오늘 촬영할 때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진짜 강아지같이 가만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먹었으니까 뽀뽀 한 번씩 하고 집에 보내도록 할게요.
예?
키키자, 고생했어. 바바 힘이 세가지고 지금 사육통 막 밀고 있잖아. 바바.
아, 습성이죠?
바바 이렇게 밀잖아.
와, 아, 운동하는 건가요?
우와, 굉장히 운동하는 거죠. 밥 먹고 운동하는 느낌.
아까 그 사육사님이 운동했으니까 그냥 집을 밀어버리네요, 바퀴벌레가.
와, 와, 진짜 힘이 셉니다.
아니, 손으로 움직였죠, 방금.
뻥이야.
아, 나 놀랬잖아. <laughs> 진짜 움직이는 줄 알고.
자, 그럼 우리 바바도 뽀뽀 한번 하고 집에 갑시다. 자, 뽀뽀.
오, 너무 좋아하는 뭐라고 한 거예요?
바바. 그만하라고 한 것 같은데.
아,
자, 이제 바바랑 키키가 너무 눈부시고 카메라가 너무 지금 적응이 안 된대.
예? 에?
피디 양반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저 진짜 가볼게요.
얼른 가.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불러줄게. 아, 바바야. 고생했어. 파인애플, 자, 키위 먹어, 키위. 어! 아우.
저, 뭐 하시?
아, 어?
바퀴벌레 뽀뽀해서 지금
아, 아니야. 아니, 양치하려고. 양치하고 있었어. 간다고 했는데 왜 안 갔어?
아니 뭐 하나 딱 보고 있었는데.
몰래 카메라였구나. 아니야, 양치하려고 그런 거지. 바퀴벌레 얼마나 깨끗한.